네, 요거 좀 볼까요? 유아인이 복귀를 다시 잘할 수 있을까? 이게 궁금하다고 또 질문을 주시긴 했어요. 네, 유아인 같은 경우에는 결국 마약이 아니라 프로포폴이었던 걸로 밝혀졌고, 프로포폴을 아주 상당히 상습 그 복용을, 아, 복용이라네, 그 투약을 했었더라고요. 근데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잘 알잖아요. 그죠? 그 김건희 마약의 희생자입니다. 어떻게 보면. 그래서 지귀연이가 법정 구속까지 하고 고초를 많이 겪었고, 물론 프로포폴도 가벼운 내용은 아니지만, 그렇지만 불필요하게 그 이상으로 굉장히 그 명예를 실추되는 일이 됐었죠. 그래도 집행유예 2년에 벌금 200, 그래서 상고가 기각이 돼서 이제 종료가 됐어요. 근데 그 영화 찍었던 거, 승부라는 영화, 이 영화도 4년 만에 나오고, 예, 하이파이브라는 영화도 흥행에도 홍보 같은 거에도 참여를 못하게 된다든지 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. 이 영화도 좀 손익분기를 넘기지 못하고 그랬는데, 승부 영화 봤는데 좋더라고요. 연기도 잘하고요. 물론 4년 전에 찍은 거니까 그렇긴 하지만 아주 이 유아인은 연기는 잘한다. 그리고 그 프로포폴에 대해서도 반성을 많이 했겠죠. 자, 다시 이 사람이 활약할 수 있는가? 저는 가능하다고 봐요. 유아인. 네. 예전에 한번 질문 주셔가지고 리딩을 한번 했었을 거예요. 자. 우리 이것보다도 유아인이 김건희의 희생자인 게 밝혀지나 그거를 좀 볼까요? 예전에 한번 봤어요. 이 사람 복귀할 거예요. 복귀할 거고 다시 연기 잘 할 거라고 봐요. 그 시간이 조금 더 걸리겠지만 유아인이 김건희의 희생자라는 것이 밝혀질까? 유아인뿐만 아니라 그 누구였죠? 목소리 좋은 사람, 그 자살하신 분, 그 사람 일도 그렇고요. 네, 어디 좀 볼까요? 밝혀질까? 그 마약 덮으려고. 아, 이성균. 너무 딱하죠. 근데 이제 그런 내막들이 좀 스물스물 나오고 있기는 하잖아요. 밝혀질까? 밝혀질까?
그 부분이 포인트가 되지는 않나 보네요. 이거 나중에 재조명돼야 되는데. 이분 개인적으로는 4, 5개월 이상 걸리면 또 다시 활동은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활동은 하게 되는 것 같은데 참 지금 큰 폭탄을 맞은 상황이니까요. 요거는 맞아요. 조금 더 버티면 밝혀질 일일 것 같아요. 어떤 다른 그런 특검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다 이렇게, 예, 한번 이렇게 파도가 확 다 지나가고 난 다음에 그 안에서 뭐 이런 것도 있더라 저런 것도 있더라 하면서 나올 수 있을 것 같다. 근데 지금은 안 밝혀질 것 같고, 이분 개인적으로도 지금은 썩 좋은 시기가 아니다. 조금 휴식기라고 해야 되나? 그런 느낌인데, 근데 한 5개월 정도 지나면은 다시 활동을 하네요. 예. 그때 되면 우리가 표면적으로 알 수 있는지 어떤지까지는 모르겠지만 새로운 작품의 얘기가 나온다든지 뭔가를 한다든지 그런 것들이 움직임이 있어 보입니다. 그 전에도 있잖아요. 이미 알아보려고 하는 느낌이 있고요. 주변에서 이 유아인이라는 배우를 캐스팅하기 위해서 생각하고 있는 부분도 꽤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사람들이 아직은 눈치를 봐요. 아직은 눈치를 본다. 괜히 썼다가 좀 시기상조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들 있잖아요. 그런 거는 갖고 있다. 근데 다시 좋게 흘러가요. 매지션의 선카드 나오네요. 그리고 그 김건희 부분에 대해서는 좀 금방 밝혀지는 느낌은 아니네요. 결국에 나중에 밝혀질까? 결국에 나중에 밝혀질까? 밝혀질까? 글쎄. 이렇게 나왔습니다. 네. 소드의 9번, 컵의 8번, 소드의 6번. 어떻게 보면은 좀 크게가 아니라 이거는 그냥 이 내용은 좀 묻힐 수도 있는 것 같아요. 다른 이슈들이 워낙 많으니까. 김건희의 다른 악행이 너무 많으니까 그냥 그 시대에 떠밀려서 가서 그냥 옛날에 이런 일도 있었대 하는 그걸로 묻힐 수 있는 모습이 있습니다. 여기가 더 많이 건드려지지는 않는 것 같아요. 네, 그렇게 보여지는 모습이네요.
네, 어떻게 됐던 이분은 복귀해서 잘 하실 겁니다. 다시 활동할 거예요.